국내에서 가장 대중적인 플래그십 세단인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연식 변경을 통해 더욱 향상된 상품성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연식 변경 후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견적을 미리 계산해보고 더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번 신형은 기존 오너들이 선호하는 사양을 적극 반영하면서도 가격 인상을 최소화한 점이 특징인데요. 덕분에 동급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뛰어난 경쟁력을 자랑하죠. 이번에 여러 가지 개선 사항과 더불어 신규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차로 유지보조 2가 전 트림 기본화되었고 전자식 변속 칼럼에 진동경고 기능이 추가되었죠. 트렁크 lid 조명과 뒷좌석 안전벨트 버클 조명까지 추가되고 실내 소화기도 적용되었어요. 외관, 실내 색상 선택지에도 변화가 생겼죠? 캘리그래피 트림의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신규 추가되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 적용되었어요. 신규 패턴 나파 가죽 시트도 적용되었어요. 추가된 옵션을 계산해보면 당연히 가격도 인상되었는데요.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는 25만원, 캘리그래피는 83만원 인상되었어요. 특히 캘리그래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나파 가죽 시트 등 옵션이 추가됐지만 가격 인상은 83만원에 그쳐 오히려 이득인 셈이죠. 일단 할부로 그랜저 캘리그래피를 구입했을 때 얼마나 나오는지 계산해볼게요. 매달 121만 5,625원은 고정적으로 빠지면서 기타 부대 비용은 별도로 또 부담해야 하네요. 필요 예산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하이브리드는 일반 내연기관보다 시스템이 복잡해 초기 구매 비용이 더 비싸고 배터리 교체나 수리비 부담도 큰 편인데요. 따라서 이런 부분을 고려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런 분들은 장기 렌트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아래 리스트 중 몇 개에 해당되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서 3개 이상에 해당한다면 차값 전체를 다 부담하면서 이전 등록비, 관리, 수리, 감가 손해까지 전부 안고 가느니 신차를 렌트 특판 세일로 저렴하게 출고한 후 자유롭게 장기간 이용하는 방식이 더 잘 맞아요. 가격 부담도 덜고 장기적 관점으로 봐도 훨씬 경제적이라는 거죠. 이용기간을 최소 36개월 이상 잡고 탈 분들은 53요금제를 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5년 계약으로 매달 약 22% 정도의 이용료를 절약하실 수 있고 3년이 지난 시점에는 위약금 없이 자유롭게 차량 반납하고 신차로 교체하실 수 있어요. 나중에 중고시세 감가 문제를 체크해가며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요. 운전사고로 인해 수리를 해야 할 때도 보험료 할증이 없고 부품값 부담도 줄어들어요. 국산차 기준으로 자기부담 30만 원만 내면 그 외 비용은 모두 면책되고요. 사고 이력 걱정도 보험비 인상 걱정도 없죠. 현재 그랜저 특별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고 평균 7일 내로 신차 받아보실 수 있게 즉시 출고까지 도와드려요. 관심 있는 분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이외에도 100만 원 상당의 패키지 제공, 사업자 전용 추가 혜택이 있어요. 다른 곳과 다르게 수수료 거품은 빼고 합리적인 실 견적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좋은 기회에 물량을 선점하고 그랜저 하이브리드 가격 부담을 줄여 더 알찬 조건으로 이용해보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